우리나라 국민들의 역사 관심이 이렇게나 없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발견했는데 조선왕조실록 복원, 명청실록, 장서각본 해석 작업을 청원드립니다. 라는 청와대 청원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일일 현재 종료되었고 참여 인원이 고작 두 명입니다. 이번 십구 대 대통령의 주 공약이 적폐청산이라고 하던데 우리 역사를 바로 찾는 것이 적폐청산의 시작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 내용은 이러합니다. 청원 내용. 현재 조선왕조실록은 국사편찬위원회에서 태백산본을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번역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해석에 오류가 있는 부분이 있고 태백산본은 활자본으로 인쇄되다 보니 일제강점기 과정에서 왜곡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전활이 전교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국사편찬위원회에서는 전하여 말하다라고 번역하였으나 중국에서도 왈 앞에는 성이 등장하고 전활이라는 표현은 잘 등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역사서에 전활이라는 표현이 등장한다는 것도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습니다. 또한 실제로 스승부 말씀활로 표현되는 경우가 있으나 국사편찬위원회에서는 오타로 인식하여 전교라고 모두 해석하였습니다. 대응책 일. 명청실록 번역 작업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중국의 역사서에 대해 과장되고 허황되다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명청실록의 경우 사실에 입각하여 기록을 남겼을 것입니다. 또한 마침 이천십사 년 대만에서 우리나라의 명청실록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예산 부족으로 번역 작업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번역 작업을 통해 과거 역사에 대한 사실 여부 검증이 필요합니다. 이. 북한과 조선왕조실록 비교, 대조 작업이 필요합니다. 현재 북한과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류 중 일환으로 북한에서 보관 중인 조선왕조실록 장서각본과 비교 대조 작업을 통해 친일파, 매국노 및 애국열사에 대한 재평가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바꾼 역사를 다시 바로 잡기를 희망합니다. 어떤 분들은 명, 청나라는 실록이 없다고 하던데 있었네요. 조금만 더 빠르게 청원 내용을 알았더라면 좋았었을 것 같습니다. 왜 청와대 로그인 계정에는 구글 계정은 지원하지 않는지 아쉬움이 있네요. 요즘 일본 정부가 반도체 소재의 한국 수출 규제에 나선 후 한국에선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번지는 등 한일 갈등이 악화되고 수출 규제로 경색되고 있는데 한국 언론에서 일본이 보복을 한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한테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우리 언론은 보복한다는 단어를 사용하는지 모르겠네요. 요즘 잘못한 사람이 큰 소리 치나요?
무역보복이란 표현보단 무역수출 규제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 환일협정으로 개인 청구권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데 왜 일본은 수출 규제를 하나요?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피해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 보상금을 가져가 개인이 보상을 받는다는데 왜 일본은 국가를 상대로 무역 규제를 하나요? 민사적 법률 배상 청구권은 피해자 당사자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독립운동은 못해도 불매운동은 할 수 있다 라는 표어처럼 우리도 독립운동은 못해도 역사는 찾는다는 심정으로 일본한테 사과를 받을 때까지 쭉 이어집니다.